6과 이곳은 우리 고향 집입니다. 이곳은 우리 고향 집입니다. 우리 고향 집은 큽니다. 마당도 넓습니다. 마당에 나무와 꽃이 많습니다. 꽃이 아주 예쁩니다. 고향집에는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습니다. 강아지와 고양이가 귀엽습니다. 이곳은 우리 고향 집입니다. 우리 고향 집은 큽니다. 마당도 넓습니다. 마당에 나무와 꽃이 많습니다. 꽃이 아주 예쁩니다. 고향집에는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습니다. 강아지와 고양이가 귀엽습니다.